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벌써 구월달 또 오 일이나 지났습니다. 구월 오일입니다. 음력은 팔월 초열흘 날이고요. 신유일 당날입니다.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월요병 조심하시고요. 일 년 중 이백사십팔 번째 되는 날입니다. 탄생화 한번 보겠습니다. 느릅나무입니다. 느릅나무. 느릅나무가 뭐 탄생, 느릅나무도 꽃이 있습니다. 탄생석은 골든펄입니다. 구월달 탄생석은 사파이어고요. 탄생목은 수양버들입니다. 오늘 주변에 있었던 일 한번 보겠습니다. 천팔백구십팔 년도입니다. 황성신문이 창간됐습니다. 대한제국에서 남궁억과 장지연 등이 황성신문사를 창간했습니다. 황성신문은 남궁억, 나수현 등이 중심이 돼서 천팔백구십팔 년 광무 이 년 구월 오일 대한황성신문의 판권을 인수받아 창간한 일간신문이자 민간자본신문이기도 합니다. 주필로는 유근, 박은식, 장지연, 신채호 등이 활동했고요. 국문, 한문, 혼용체가 쓰였고 애국적인 논조로 일괄했습니다. 천구백오 년 을사족에 대한 장지연의 항일사설 시일 야방 대성곡, 대성곡이라는 기사로 인해 정간당하기도 했고요. 당시 천구백육 년 복간됐고요. 천구백십 년 일제강점기 때 신문 지호가 강제로 한성신문으로 바뀌었고요. 구월 십사일 제삼백사, 삼천사백칠십 호를 끝으로 종간됐습니다. 황성신문이 발행된 십삼 년간 평균 발행부수는 삼천 부가량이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도 어선 전복 사고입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오일 낚시꾼 이십여 명을 태운 구 점 칠칠 톤 어선 돌고래호가 추자도 인근 해상에서 전복된 사고입니다. 이의 배가 침몰하여 십사 명이 사망 및 실종되고요. 삼 명이 구조된 사건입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오일 새벽 두 시 구 점 칠칠 톤 어선 돌고래호는 해남, 어, 남성항을 출발하여 추자도로 향했다고 합니다. 배에는 부산, 광주 등 남부지방에서 모여든 낚시꾼과 선장 승무원을 합해 이십여 명의 사람들이 있었으며 이것 자체도 정확한 인원수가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의 목적지는 추다, 추자도 낚시였다고 합니다. 돌고래호는 두 시간의 항해 끝에 새벽 두 시에 추자도에 도착했고요. 이때부터 낚시를 즐기던 낚시꾼들은 오후 들어 비가 쏟아지자 일박을 묵으려, 묵으려고 했던 당초 계획을 취소한 다음 돌고래호는 낚시객들을 육지로 데려다 주기 위해서 저녁 일곱 시경 남상항을 되돌아갔으나 강한 바람에 높은 파도로 향, 파도로 인해 항해하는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돌고래호가 양식장 밧줄에 걸려 전복한 것이란 증언이 나왔습니다. 오늘 생일 맞는 분 한번 보겠습니다. 천구백십오 년 이민우 씨입니다. 정치인입니다. 천구백십오 년 구월 오일 충북 청주에서 태어나 이천사 년 십이월 구일 사망하신 대한민국 정치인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고향 청주에서 시의회 부의장으로 정계 입문했고요. 그는 야당 정치인으로서 정치직 계보는 민주당 구파이며 천구백팔십칠 년 김영삼과 결별할 때까지 상도동계의 중진이었지만 김대중, 김영삼 전 대통령과 김종필 전 자민련 총재 등 이른바 삼김의 그늘에 가려 대권 도전 기회까지는 잡지 못했지만 정치 생활 기, 어, 생활 기간 중 타협하지 않고 야당인의 외길을 걸어왔던 분입니다. 천구백사십삼 년생 오늘 생일 맞는 분입니다. 신세계그룹 회장이었던 이명희 씨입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구월 오일 일제강점기 당시 경상북도 대구부에서 태어났습니다. 삼성그룹의 창업자 이병철의 막내 다섯째 딸이며 삼성그룹 제이 대 회장이자 이병철 창업주의 막내 셋째 아들인 이건희 씨의 여동생입니다. 남편은 국회의원을 지낸 삼호방직 정상회 회장의 차남인 정재은 서울 조선호텔 명예회장입니다. 아들인 정용진은 현 신세계그룹의 부회장이고 딸은, 딸의 정유경은 현 신세계백화점 총괄사장입니다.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대한민국 여성부 일 위 자리를 지켰어요. 한때 재산이 이조 칠천억 원대까지 상승했을 정도로 부호였습니다. 현재는 아들 정용진, 딸 정유경에게 지분을 상속해서 많은 재산의 가치가 줄어든 줄 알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생입니다. 정치인입니다. 유인태 씨입니다. 유인태 씨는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오일 에, 충청북도 제천시에서 태어났었고요. 십사 대, 십칠 대, 십구 대 국회의원과 참여정부 초대 정무수석 비서관을 지낸 전직 국회 사무총장인 정치인이었습니다. 영화감독 유인택은 그의 친동생이기도 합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입니다. 국악인입니다. 안숙선 씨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구월 오일 판소리의 대명창입니다. 국가무형문화재 인간문화재이기도 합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오늘 전북 남원 출신이고요. 아홉 살 때 이모인 강순영의 주선으로 주광덕 문화에서 소리를 배우기 시작한 이후 십 대 때에는 외당숙인 강도군에게서 판소리 다섯 마당의 토막 소리들을 두루 배웠습니다. 현재 국악계의 인물 중 대중성과 음악성 그리고 예술가로서의 존경과 영향력 등을 모두 갖춘 독보적인 예인이자 대명창으로 판-, 평가받고 있습니다. 역대 우리 시대 최고의 소리꾼, 국악계의 프리마돈나로 불리며 그동안 사십여 개국에 넘는 수많은 나라 최고의 무대에서 천상의 소리라는 극찬을 받고 평생을 우리 음악을 알리는 데 힘을 쏟았습니다. 이를 통해서 전통 예술인으로서는 드물게 국내 문화예술계는 물론 세계적인 명성을 얻고 있는 예술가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입니다. 방송인입니다. 아나운서였죠. 엄기영 씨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구월 오일 강원도 인제군 출신으로서 춘천고등학교, 서울대학교 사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엠비씨의 기자로 입사해서 메인 뉴스 앵커, 보도국장, 보도본부장을 거쳐 사장 자리에까지 올랐습니다. 뉴스데스크 앵커는 무려 십삼 년 삼 개월 동안 맡아서 역사상 최장수 앵커라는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엠비씨 리서치에서는 뉴스데스크 하면 가장 떠오르는 남자 앵커 부분에서 칠십, 칠십 퍼센트의 득표율을 냈다고 합니다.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엠비씨의 사장을 역임했고요. 이천십일 년 삼월 이일 한나라당에 입당해서 이천이십 일 강원도지사 후보로 출마했으나 낙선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생 배우입니다. 정규수입니다. 정규수는 전라남도 무안군 일로읍에서 아버지 정달섭과 어머니 경주이씨 사이에 일남 일녀 중 외아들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연극 장군 몽군으로 데뷔한 후 일대 품바 멤버로 이름이 높았고 그 후 수많은 연극에 출연하였고 영화 킬러들의 수다, 박수칠 때 떠나라, 청춘 만화에도 출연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정치인 장성민 씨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구월 오일 전라남도 고흥군 도동면 가야리 가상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윤석열 정부 대통령 비서실 초대 정책조정관이고요. 차관보급이자 전직 국회의원입니다. 티비조선에서 장성민의 시사탱크를 오랫동안 진행했고요. 평화민주당으로 정계 입문해 새정치민주회의와 새천년민주당 등 민주계 정당과 바른미래당을 거쳐 현재 국민의힘 소속입니다. 현재 사단법인 세계와, 어, 세계와 동북아 평화포럼 이사장을 맡고 있기도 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생 가수입니다. 김태욱 씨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구월 오일 기업인이자 가수입니다. 경상북도 대구 출신이고 인하공업전문대학교 조선공학과를 졸업했고요. 천구백구십일 년 개꿈이라는 노래로 가수를 데뷔했고 천구백구십구 년엔 그룹 노크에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일 년에 결혼 서비스 업체인 아이웨딩 네트워크스 대표이사에 취임하여 현재는 서비스 사업 영역을 확장해 글로벌 가족 서비스 기업 아이패밀리 에스씨의 대표이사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유명한 배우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생 여배우 김혜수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구월 오일 부산에서 태어났습니다. 삼남 이녀 중 둘째이고 그녀의 동생인 김동현과 김동희도 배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영화 깜모로 데뷔했고요. 연기력이 출중하고 예능감도 좋은 데다가 팜므 파탈 캐릭터부터 능청스럽게 망가지는 개그 캐릭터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배우입니다. 삼 대 영화상 주연상 오 회, 삼 사 연기대상 삼 회, 백상 티비부문 최우수 연기상을 이 회 수상한 배우이기도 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 국악인입니다. 오정혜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시월 이십삼 일 전라남도 목포 출신인 국악인 한국음악학자이자 방송인입니다. 중앙대학교 한국음악과에서 판소리를 전공해 학사 및 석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이후 원광대학교 일반대학원 불교학과에서 철학박사 학위를 취득했고요. 판소리 명창 김소희 직계 제자로 천구백팔십칠 년 동아국 앙코르의 학생부 은상을 수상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미스 춘향 선발대에서 진으로 선발됐기도요. 영화 감독 임권택 눈에 들어서 영화 서편제의 소리꾼 송화역으로 영화 배우로 데뷔를 했죠. 이후 창극 배우와 뮤지컬 배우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배우입니다. 류수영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구월 오일이고요. 류수영 본명은 어남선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대학 선배였던 개그맨 이승윤 등과 함께 케이비에스 캠퍼스 영상가요 명지대학편의 전통무예 동아리로서 차력소를 선보여 일 등을 했다고 합니다. 이를 계기로 에스비에스 요리 프로그램 최고의 밥상에서 대학생으로 출연했고요. 이천 년도 엠비씨 시트콤 김스 가족으로 데뷔를 했고, 이천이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명랑소녀 성공기에서 악역을 연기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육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 서울 일구사오의 최운희 역으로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고요. 이천십칠 년도 일월 이십일 배우 박하선과 결혼했고요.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삼일 달을, 어, 딸을 하나 얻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생입니다. 피겨스케이트 선수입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김연아입니다. 김연아는 천구백구십 년 구월 오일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도단동에서 아버지 김현석과 어머니 박미희 사이에서 이녀 중 차녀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군포시로 이사한 김연아는 일곱 살인 천구백구십육 년에 과천시의 신라, 실내 빙상장을 찾았다가 스케이트를 타기 시작했고요. 유종현 코치의 권유로 본격적인 피겨 스케이팅 선수를 시작했습니다.
열네 살 때 이천삼 년에 피겨 스케이팅 국가대표로 선발됐고요. 이천십 년 동계올림픽 여자 싱글 부문 금메달리스트입니다. 이천십사 년 동계올림픽 여자 싱글 부문 은메달리스트, 이천구 년, 이천십삼 년 세계선수권 챔피언이며 대한민국 최초의 올림픽 메달리스트, 세계선수권대회 메달리스트, 이천구 년 사 대로 피겨 스케이팅 선수권 대회 우승, 아이에스유 그랑프리 파이널 삼 회 우승을 통해 피겨 스케이팅 여자 싱글 부분에서 사 대 국제대회인 동계올림픽, 세계선수권, 사 대 선수권, 그랑프리 파이널, 그랜드슬램을 사상 최초로 달성한 선수이기도 합니다. 이천십사 년 동계올림픽을 마지막으로 현역에서 은퇴했습니다. 김연아의 소속 올댓스포츠는 김연아가 이천이십이 년 올해 시월 하순 성악가 고우림과 화촉을 밝힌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우리 곁을 떠나신 분, 기일 맞는 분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가신 분입니다. 교수로서 작가로서 유명합니다. 마광수 교수입니다. 마광수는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십사일 날 출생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오일 사망했는데 연세대학교 교수를 지낸 국어국문학자이자 저술가입니다. 호가 마광이라고, 마광마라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현대문학의 시로 등단한 시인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장편소설 권태로 소설가를 첫 발을 내딛습니다. 이후 즐거운 사랑, 자궁 속으로, 귀족, 불안, 발랄한 날라, 사랑의 학교 등의 소설집과 가자 장미여관으로, 야하다, 얄라송, 육필시집 나는 찢어진 것을 보면 흥분한다 등의 시집, 나는 야한 여자가 좋다는 등의 수필집을 집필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출판한 즐거운 사랑, 여대생이 자신의 대학 교수와 관계를 갖는다는 내용이 외설 논란으로 천구백구십이 년 구속됐고요. 천구백구십오 년 대법원에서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이 년이 확정돼서 연세대학교 교수직에서 해직됐다가 천구백구십팔 년 특별사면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등단 사십 년을 만나 시선집 마광수 시선을 냈으나 이천십칠 년 구월 십오일 자택에서 홀로 별세를 했습니다. 오늘 또 불교의 진주알 같은 좋은 말씀 하나 전하겠습니다. 좋은 직장을 얻고자 할 때 요새 꼭 필요한 일입니다. 좋은 직장이라고 하는 것은 내 뜻과 의가 맞고 좋은 오너를 만나는 겁니다. 좋은 직장을 얻고자 할 때 꼭 외우세요. 옴, 바라, 바다리 혼바타, 옴, 바라, 바다리 혼바타. 항상 외우시든가 녹음해서 들으시든가 시간 있으면 사경에 쓰시든가 하면 여러분 진짜 좋은 직장을 얻는 기적이 나타날 겁니다. 오늘 또 남은 시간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요. 아름다운 추억 사시고 일 분 일 차로도 여러분들을 위하는 시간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또 여러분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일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